안녕하십니까. 로또 칠인방입니다. 로또 천백팔십육 회 당첨 예상번호에 대한 최종 분석자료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또 칠인방이 당첨번호 예상해가는 방법은 번호별이 아닌 그룹별의 어떤 나눔으로 인해서 그 삼 주 이상 당첨을 못 낸 그룹들에 속해 있는 번호 중심으로 열다섯 수를 뽑고, 그 열다섯 수가 만들어지면 그 열다섯 수로 만들 수 있는 최소 조합표 구십 개입니다. 이 구십 개는 여섯 개의 조합을 만드는 게 아니라 다섯 개의 조합을 만들었을 때 반드시 사 등이나 오 등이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든 그런 조합이 되겠습니다. 그 구십 개를 만들게 되는데, 이 구십 개를 만들면 그 구십 개 중에서 매 회차당 어떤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 조건에 맞는 조합, 최종적으로 삼십 개만 골라서 그걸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있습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언젠가는 그런 날은 올 수도 있겠지만 대박보다는 그냥 쏠쏠하게 번호를 맞춰가는 그런 기분으로 이 번호 선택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런 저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만은 길게 보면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대목이 있습니다. 나온 번호 계속 나오고 안 번호 번호 안 나온다면 로또 할 필요도 없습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쨌든 마흔다섯 개 번호는, 마흔다섯 개 번호는 골고루 나올 거란 대전제로 또 이런 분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크게 일단 세 그룹으로 나누는 방법을 따져봅니다. 일에서 십오 한 그룹, 십육에서 삼십까지 번호가 이 블록, 그 다음에 삼십에서 사십오까지 번호를 삼 블록이라고 놓고 볼 때 현재 일 년을 보나, 일 년 오십이 주니까 대충 일 년입니다. 육 주 한 달 반으로 보나 지금 삼십일 번에서 사십오 번대 번호가 굉장히 길게 지금 소외당하고 있습니다. 이 뭐 빨간색 쳐진 이 난이, 저 개수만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삼 블록이 어쨌든 여섯 개 중에 세 개 정도 이상이 갈라치기가 어떻게 된다면 세 개 이상이 나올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의미이고, 시간별로 보면 지금 최근 당첨수가 많이 몰려 있습니다. 뭐 얼마 전에 다섯 개도 내서 한번 기염을 통한 적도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는 지금 그 확률이 십삼 점 삼 퍼센트가 원래 기준인데 이 모든 것의 분류에서의 기준은 십삼 점 삼삼삼입니다. 십삼 점 삼삼삼 퍼센트인데 지금 이 최근 당첨수, 즉 최근 첫 주에서 사 주, 일 주에서 사 주 사이에 나왔던 번호들 중에 당첨될, 그 당첨된 누적 확률은 십칠 점 십팔 주 기준으로 보면 십일 퍼센트, 육 주 기준으로 구 점 삼 퍼센트니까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요게 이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왔다가 요렇게 올라갈 때가 됐는데, 지난주에 이게 둘둘둘로 나눠 갖는 바람에 이게 이제 별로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하나 고려할 점은 최근 당첨수는 열아홉 개고 단기 미출수는 스물한 개니까 어, 숫자적으로 무조건 더 단기 최근 당첨수 쪽으로만 몰빵할 수는 없겠다. 뭐 이런 가정을 하나 뭐 미리 말씀드립니다. 잘게 쪼개서 열다섯 개 그룹으로 나눠봤습니다. 지금 이렇게 나눈 거 보니까 그동안 소외됐던 그룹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일 셀, 일 셀, 삼 주, 일 셀이 지금 삼 주차 안 나오고 있어요. 삼 주차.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삼 셀 사 주차입니다. 사 주차. 그 다음에 사 셀 역시 사 주차 갑니다. 꽝입니다. 꽝. 그 다음에 칠 셀 삼 주째 안 나오고 있습니다. 저 밑으로 내려가면 십사 셀 역시 사 주째 안 나오고 있고, 십오 셀은 무려 육 주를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어래저래 이래저래 지금 나누 먹는 그 조합만 계속 먹고 지금 몇몇 조합들, 지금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가 무려 여섯 개 조합은 삼 주 이상 지금 굶고 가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있는 번호들은 어쨌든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숫자가 많습니다만은 열여덟 개 이 번호들 중에는 분명히 나올 겁니다. 이번 주, 이번 회차에. 특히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 이 부분은 나와야 되지 않겠냐. 여기도 사십 번대니까 여기도 좀 나올 수 있지 않겠냐. 뭐 이렇게 보입니다. 특히 최근에 삼 블록의 개수가 많이 모자라고 있으니까 이래저래 삼 블록에 있는 어떤 그 조합들의 힘을 실어줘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늘려놓고 봅니다. 확대해서. 그러니까 이, 이 세상의 모든 사이클이나 돌아가는 변화는 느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뭐 그렇게 해가면서 어떤 변화를 가져가는 건데, 뭐 제 생각입니다만은 이거를 연속된 다섯 개 번호를 한 개의 부록으로 놓고 볼 때 지금 구 주차 구 그룹, 즉 사십일 번에서 사십오 번까지는 무려 사 주가 지금 당첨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즉 사십일 번에서부터 사십오 번까지 오, 여기는 일단 이래저래 중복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가면 단자리 십 번 또 역시 이 단자리 때는 꼭 이대로 맞아 떨어지진 않습니다만 어쨌든 사 주간 지금 안 나오고 있으니까 단자리 십 번대에 해당되는 놈들, 놈들도 이제는 한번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따라서 이 앞에 소그룹과 큰 그룹 나눠 놓고 볼 때 지금 분류는 여기 표시된 십, 이십, 사십, 그 다음에 사십일에서 사십오 요 번호들은 몇 개를 갖고 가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여기 시간별대로 보면 여기 이 그림상으로 보입니다. 그림상으로. 우선 이게 이제 세 개짜리가 있는 경우는 좀 소외시한다 하더라도 여기가 좀 이제 좀 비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좀 비어 있는 겁니다. 여기가. 그 밑은 뭐 비긴 했는데 지난주에 장기 미출수가 두 개나 나왔으니까 여기는 좀 포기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이런 정도의 그림들, 즉 최근 당첨수는 강제적으로 숫자를 좀 몰고 가야 될 것 같고, 왜 이거는 통계적으로 계산빵이 잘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기 미출수 쪽에서는 오 주에서부터 구 주, 십 주까지의 그 번호들, 특히 뭐 십 주는 좀 제외한다 하더라도 까지 번호로 좀 중심적으로 짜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말씀드렸던 각 그룹별의 가능성 있는 부분들을 한 표의 요약표로 이제 표시해 놓은 게 이제 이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어쨌든 일에서 십오까지가 지금 네 개, 그 다음에 십육에서 삼십까지 네 개, 그 다음에 삼십일에서 사십오 번까지가 일곱 개 라는 번호로 지금 일단 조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이 시점별로 보면 최근 당첨수에서 여섯 개, 단기 미출수가 아홉 개, 장기 미출수는 이번 회차 아예 포기합니다. 뭐 일곱, 여덟이나 여섯, 아홉이나. 근데 그 옆에는 이게 일 년 번호로 표시된 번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시점별로 되어 있는 거는 번호들이 뒤죽박죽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선별하는 거는 쉽지 않아 보여서 일 년 번호로 표현해, 표시해 놓은 게 이제 옆에 있는 예상번호 열다섯 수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또 이제 지금부터 이제 어떤 고정수나 뭐 이런 조합을 좀 만들어야 되겠는데, 이 상황에서 좀 몰려있는 현상을 보게 되면 일에서 십 번, 즉 단자리 때의 번호가 지금 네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 번 때는 이제 한 개밖에 없고, 이십 번 대가 세 개, 삼십 번 대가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 번 대도 두 개니까 뭐 다섯 개 중에 두 개니까 여기다 네 개. 즉 일에서 십 번 대와 그 다음에 삼십 번 대에서 사십오 번 대 번호가 제법 좀 집중적으로 많이 선절이 돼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고정수를 찾아야 되겠는데, 고정수를 우리가 정해야 되겠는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어쨌든 가능성 있는 부분은 단자리 십 번대와 요 십사, 십오 셀 중심입니다. 단자리 십 번대와. 그래서 제가 이번 회차에 말씀드릴 수 있는 고정수는 일단 이십 번, 그리고 사십 번, 사십삼 번, 사십사 번 네 개를 말씀드립니다. 이번 회차에 제가 말씀드리는 고정수는 이십, 사십, 사십삼, 사십사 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조합을 만들 때 그 시점별의 비율을 좀 맞추셔야 되는데, 이번 회차에 그냥 능동적으로 말씀드리면 일 차 선정할 수 있는 방법은 삼 대 삼 대 영입니다. 즉 최근 당첨수 세 개에다가 단기 미출수 세 개, 장기 미출수 영으로 가는 방법인데, 조금 모험을 감행한다 하면 이 대 사 대 영으로 뭐 몰고 가는 것도 그렇게 엄청나게 폐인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패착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뭐 그럴싸하게 선정하는 방법은 여기 나와 있는 열다섯으로 만들어져 있는 최소 조합표 구십 개, 이 번호 여기에 해당되는 어떤 해당되는 위치의 번호, 여러분들이 만약 이십일 번을 원한다면 이십 번을 빼든 이십삼 번을 빼든 둘 중에 하나에다가 이십일 번을 집어넣고 그 번호에 해당되는 조합을 쫓아서 쫓아서 선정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어떻게 보면 최소 조합표가 여러분들의 마음은 편하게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번호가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고 만일에 한 두 개나 세 개 정도 된다 그러면 해당되는 번호의 위치를 잘 바꾸셔가지고 뭐 어차피 나머지를 쓰고 가는 게 맞지, 그거를 그냥 다 오토로 자동으로만 갖고 가는 거는 뭐 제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좀 확률이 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어쨌든 가능성이 있는 번호들을 몇 가지 골라서 그 중심으로 조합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 게 그래도 어떤 기대하는 바에 가까울 수 있는 방법이 아니냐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상으로 천백팔십육 회 당첨 예상번호에 대한 최종 분석자료 결과 말씀드렸는데 참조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